안녕하세요. 전 새우군이라고 해요. 여러분, 젓갈 좋아하시죠? 젓갈은 새우, 조기, 멸치 등 생선의 살이나 알, 창자 등을 소금에 절인 전통 발효식품이에요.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의 지역적 특성에 따라 아주 다양한 종류의 젓갈이 생겨났죠. 발효는 유기물이 미생물에 의해 변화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술, 빵, 식초, 된장 등이 모두 발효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에요. 젓갈 역시 수산 발효식품인데 숙성되는 동안 단백질이 아미노산과 핵산으로 분해되어 독특한 맛과 향을 낸답니다. 농경사회가 시작된 이후로 식품의 보존은 인류의 생존을 위한 어려운 숙제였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쳐 식품에 소금을 가해서 부패를 막고 맛을 더하는 방법을 개발했는데 그것이 바로 염장법이에요. 여러분, 소금은 역시 우리나라 천일염이 최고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각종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 바닷물을 무공해 자연공법으로 증발시켜 만든 천일염은 좋은 젓갈을 만드는 일 등 공신이에요. 그럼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젓갈을 먹기 시작했을까요? 고대 중국의 사료에서는 우리 민족이 젓갈을 먹는다는 기록이 나오고 삼국사기에도 신문왕이 왕비를 맞을 때 폐백 음식으로 회를 준비했다고 해요. 회가 바로 오늘날의 젓갈이죠. 특히 그 중에서도 새우젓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소비하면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대표 젓갈이에요. <laughs> 음력 오월에 잡힌 새우로 담근 새우젓이 오젓, 유월은 육젓, 가을인 구월에서 시월에 잡아 담근 것이 바로 추젓이에요. 그 중에서 최상품으로 인정받는 것이 바로 육젓이랍니다. 새우젓이 김장에 들어가는 최고의 조미료라는 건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고요. 대체 어떻게 새우젓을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laughs> 보쌈 같은 삶은 돼지고기에 새우젓이 최고의 궁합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새우젓은 단백질과 지방의 소화효소를 듬뿍 함유하고 있으니까. 어, 거기 돼지고기 드시는 분들 빨리 새우젓 가져가세요. 새우젓은 재료의 신선도에 크게 좌우되는 음식이에요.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발효 방법입니다. 토굴에서 숙성된 광천 토굴 새우젓에는 타지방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자연과 세월의 맛이 배어있어요. 어때요? 따뜻한 밥 한 그릇 생각나시죠? 그럼 광천으로 얼른 오세요.